s 도야 c 가한 월요일 화요일은 하지 정맥 수술34고 e 어, 가게 못나왔거17 밥은 우리 s 도사 d 와 참치는 우리 작은 아들34겨주러 왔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포도가 오늘 아침에 오니까 올려놨더라고요. 헤어볼를 포도야 오늘 처음으로 우리 포도랑 놀아주고 있어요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봐요 포도야 어이고아 우리 포도 신났어요 포도야 혼자서 CCTV로 보니까 어, 잠만 자더라고요. 애가 확실히 아무도 없으니까 잠만 잤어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어, 병원에 누워 있는데 아, 진짜 유튜브에서 <laughs> 들어가서 우리 구독자님들 어, 영상 보고 댓글만 달았어요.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 합니다 우리, 동물을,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정말, 동물을 많이 아껴주시고, 봉사도 많이 하시고, 진짜 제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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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우리, 우리, 리 우리, 우리, 290, 음, 항상 죄송합니다. 아이고아이고포도야아이아아 네. 그, 그, 그. 제가 만들었어요. Right. 이거는 um, 과자 봉지로 <laughs> 만들었는데 포도가 굉장히 좋아. 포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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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구. 음, 보도야, 오구, 오구. 오, 요즘은 보도야 이리와 요즘은 가지정맥 수술도 레이저로 하는데 정말 회복이 빠르더라고요. 전 수술하고 나서, 음. 마취가 안 풀려서 그렇지 마취가 풀리고 나서 아 그냥 평상시에 아픈 정도의 통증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바로 걸을 수 있었어요. 조금 줄럭 걸을 수 있었지만 계속 운동 삼아 걸으니까 빨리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음, 그 무통 무통 마취는 안 맞았어요. 무통 마취 맞으면 회복이 늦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을 하기 위해서. 통마취를안 했어요. 오고 오고. 오고 오고. 보도야. 아, 병원에서 레이저 그 수술비도 보험 처리 되더라고요. 아 가가다. 오, 보도야. 우리 고객님들도 수술 잘하시고요. 아, 환자분들 이, 음, 하지 정맥 있으신 분들, 어, 있으시면 하루 빨리 치료하세요. 저는 한 100만 원 넘는 줄 알았는데, 어, 23만 원 정도? 어. 들었어요. 23만 원, 24만 원 정도. 생각보다 작게 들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어요. 어, 우리 포도야. 포도야, 어, 다음에 는 오, 어. 오, 어. 오, 오, 오. 포도야. 아, 어, 사랑해요. 포도야. 음, 어, 오른쪽 다리만 할수 있어서 일어날수 있어요. 응, 어, 포도야. 다행이죠. 포도야 그래야지 우리 포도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 생활도 하고 할수 있겠죠. 도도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